지금 여기가 어디죠? 나 지금 매니저님이 내려줘서. <laughs> 여기 어디지?
네, 강남입니다.
강남? 강남 역이에요?
그 근처에 역삼동.
강남 역죠?
네.
오랜만에 왔어, 이 동네 자체를.
어, 나비 전국 탐방을 할 겁니다.
어. 나비 전국 탐방이요? 우리 뭐 곤충 채집 하러 가나요?
네. 나비라는 이름을 가진 장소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점집도 있고요, 에스테틱 샵도 있고, 필라테스도 있고, 한우집도 나비 한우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전 그래? 나 아는 데도 하나 있어요.
어디요?
나비 바라고 <laughs> 저기 술집 하나 있어.
아, 누나 집 아니고?
아니 아니야, 진짜로 리얼.
그런 곳 중에 몇 군데를 저희가 찾아가서 전국 나비 탐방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음. 잠깐만. 그러니까 이, 이 근처에 나비라는 이름이 들어간 어떤 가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긴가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 지금 강남 한복판에 나비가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네. 네. 나비입니다.
여기가 뭐 하는 곳이죠?
저희는 아나운서 학원이에요. 나비 스피치 아나운서 아카데미입니다. 저는 원장이고요. 네, 지금은 제이티비씨의 스포츠 채널에서 프리랜서로 중계도 하고 있고 학생들 여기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원장님. 아, 진짜요?
네네.
그럼 아나운서 출신, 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죠?
아나운서, 예, 아나운서인 아나운서 선생님이에요.
오, 대단합니다. 너무 또 훌륭한 분을 반갑습니다.
<laughs> 교수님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리고 제가 너무 궁금했던 게 왜 나비 스피치로 이름을 지었는지.
네. 아, 여러 가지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일단 저도 이 학원 출신입니다.
음. 아, 학원 출신이에요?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저희 선생님이 계신데 그때 전에 듣기로는 나비처럼 훨훨 날아가라, 그물 나의 비상할 비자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 번데기의 고치를 깨고 훨훨 날아가라. 그리고 스피치란 이제 불어로 la vie, 인생을 담는 것이다 라는 뜻으로 나비 스피치로 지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저랑 똑같네요. 저도 나비로 이름을 지은 이유가 가요계를 훨훨 날자.
네네네. 아, 정말.
네. 여기 학원에 와서 어떤 수업을 받고 이 아나운서가 되기까지 훈련을 받고서.
그렇죠.
네.
뭐 음악 배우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음표부터 하나씩 배우고 소리 내보고 그 다음에 노래하고 하듯이 저희도 기역 니은부터 새로 배우고 서는 것부터 새로 배우고 그러면서 이제 말하고 뉴스하고 그리고 이제 아나운서가 됩니다.
음. 네. 그래요? 그럼 저도 혹시 네.
제가 안 그래도 가르쳐 드릴 점이 좀 있었어요.
너무 궁금해요. 가르쳐 주세요.
<laughs> 지금 그럼 가서 한 바로 해보실까요?
네네.
여기부터 그 사실은 봐야 되거든요.
여기, 여기는 뭐야? 어.
여기는 저희 의상실이고, 어, 네네.
아, 구두랑 쫙 있구나. 제가 노란 나비, 노란 나비로 한번 가시죠.
노란 나비, 노란 나비로.
예, 옐로우, 옐로우 한번 가자. 여기 또 아나운서 이거 배우려면, 스피치 배우려면 일단 복장부터 우리가 또 갖춰야 되는, 잠깐만, 여기 사이즈, 오 사이즈 아니죠?
요거 괜찮네. 음.
잠깐만, 너무 꽉 껴. 선생님, 이거 맞아요? 어.
친구들이 다 열심히 준비하다 보니까 옷 사이즈들이 이제 타이트해요.
아, 다이어트 열심히 하는데, 어머, 나 이거 안 잠겨.
네, 네.
나 잠글 거야. 가, 어, 잠, 잠겼어요. 이 정도면 됐잖아.
잠겼어요?
핏이 어때요?
그때 좀 부담스럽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잠깐만, 너무 지금. <laughs> 나 이게 선생님만 부담스럽지 않으면 요거 할게요.
그래요?
예, 갈까요?
가시죠. 에.
<laughs> 가봅시다.
이게 태가 중요합니다, 아나운서는.
해가 중요하다.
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고 잘 되어 있으시니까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지금 완벽하게 하고 왔습니다. 괜찮아요?
예.
뉴스 나가도 돼요?
자, 지금 당장 뉴스 머리는 될 것 같습니다.
머리는요? <laughs> 배워 나가면 되잖아.
<laughs> 네네네.
선생님!
그럼요, 그럼요. 허리 펴고.
예, 허리 펴고, 허리 세우고.
예.
이 자세가 중요해요.
저희는 들어올 때 일단 들어가면서부터 평가의 한 육십 퍼센트는 끝난다고 봐야 돼요.
네. 나 탈락 아니야?
지금은 약간 탈락 가능.
어, 잠깐만. 탈락 아니다.
<laughs> 왜냐면 들어올 때 그냥 펴고 똑바로 내가 저 자리를, 어, 보고 들어간다 생각하고 앞을 봐야지, 그게 아니라 네 이러면서 들어오시면, 아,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뉴스 앵커가 그렇게 안녕하세요 하고 들어오겠습니까?
어디가 문제야? 어디가 잘못됐어? 네. 어. 너무 숙였구나. 다시 한번 들어와 볼게. 음. 그렇지, 그렇지. 자, 고추 세우고.
너무 훌륭하다. 아, 훌륭합니다. 좋습니다. 너무 잘하시네요.
괜찮아요.
보겠습니다.
바로 가나, 이렇게?
제가 프롬프터 글씨 띄워드릴 거고요.
음. 우와, 이거 무슨 면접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면접이죠. 마찬가지실 것 같은데 기회는 뭐 내가 준비되어 있는 순간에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과연 제이티비씨로 갈 수 있느냐, 없느냐. <laughs> 그래요?
제이티비씨 지금 채용 중이에요. 아, 정말로.
나이 제한 있나요?
어, 나이 제한은 없기는 한데 도전할 수는 있죠.
네. <laughs> 선생님, 말을 너무 머뭇거리시는 것 같아.
<laughs> 네. 도전할 수는 있죠.
도전할 수 있잖아.
아, 그럼요, 그럼요.
네네.
그럼요. 뭐, 네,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띄워드릴게요.
<laughs> 프롬 띄워주세요. 한번 가봅시다. 나 지금 자켓도 입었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실 때 안녕하십니까 나비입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 낭독 쭉 하시고 제가 오케이 하기 전까지는 카메라를 응시하고 가만히 계셔 주십시오.
여기, 여기 정면 카메라.
맞습니다.
네.
자, 스탠바이.
안녕하세요. <laughs> 죄송해요. 나만의 쪼가 너무 지금 많아. 제가 예능을 많이 해서 그래요. 예능 쪼가 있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말고 안녕하십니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아, 니까로 가야 되나?
예, 스탠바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나비입니다. 국가대표 공격수 나상호와 오세훈이 활약하는 일본 프로축구 마치다 젤비아가 제이원 리그에서 팔 연승의 신바람을 내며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이로써 마치다는 리그 최다 연승 구단 기록을 팔 경기로 늘리면서 <laughs> 승점 사십구, 십오 승 삼 무 팔 패를 쌓아 스무 개 팀 중 선두로 나섰습니다.
네.
<laughs> 너무 어색해요.
<laughs> 어렵죠.
네.
처음 하면 이게 어려운데 국가대표 공격수 아니고 국가대표 공격수.
음?
자, 그런데 지금 할 때 국가대표 <laughs>
<laughs> 잠깐, 선생님, 제가 언제 국가대표 했어요.
그 이제 입을 조여놓고 하시니까 네, 자세를 한 번만 바꿔볼게요.
그래요? 입을 조였다. 음. 자세.
왼발이든 오른발이든 한 발을 정면으로 향하고 나머지 발은 뒤로 가볼게요.
어?
그런데 앞에 나와 있는 발의 발꿈치 안축이 나머지 발의 오음폭 패인 부분과 만난다.
이렇게요?
아, 아, 뒤에 있는 발에, 그렇죠.
<laughs> 어려워. 이거 뭐야? 아, 이렇게.
그런데, 그런데 앞에 있는 발 고정, 뒤에 있는 발이 올게요.
이렇게. 음. 아, 뒤에 있는 발이.
그렇죠. 뒷머리를 누가 붙잡고 하늘로 끌어올린다라는 생각으로 쫙 이렇게 뽑아 올려볼게요.
어. 이렇게?
그렇죠. 앞에 악수하자고 손 한번 내밀어 볼까요?
죄송한데 자켓이 너무 작아서 <laughs> 팔이 안 뻗어져요.
네네네. 자, 요 정도만, 요 정도만 나오면 돼.
요 정도. 네.
배꼽 앞에서 살짝만 기울어 볼게요.
네. 요렇게.
그 위에 나머지 손을 얹어 보세요. 약간 어슷, 그리고 서로 살포시 붙잡고 내 배꼽 앞. 어, 요러고 계실게요.
요렇게요?
음.
어.
나비 씨가 하는 여러 가지 류의 습관 중에 하나, 말할 때마다 고개가 흔들려요.
그래요?
흔들려요.
몰랐어.
어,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보는 겁니다.
응. 음.
그렇죠. 지금 딱 좋습니다. 고개를 조금 더 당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눈 떠졌다. 좋습니다.
국가대표 공격수 나상호와 오세훈이 활약하는 일본 프로축구 마치다 젤비아가 제이원 리그에서 팔 연승의 신바람을 내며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고통의 시간.
네, 어, 이거 너무 민망해.
저희가 일부러 화면도 큰 걸로 해놨어요.
네.
보실게요. 이게 제일 처음에 찍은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쪼가 많다. 안녕하십니까? 그러네, 고개를.
음, 음. 목소리가 좋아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있으시거든요.
음.
근데 목소리보단 사실 발음입니다.
그럼 지금 한 몇 년 차 되신 거예요?
제가 엠비씨 스포츠 들어간 게 이천십이 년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햇수로는 십사 년째네요.
이천십이 년, 네. 십사 년.
예.
제가 이천팔 년 데뷔거든요.
아, 네요.
후배시네, 잠깐만.
<laughs> 네네네네네네.
잠깐만, 이쪽으로 오세요, 선생님.
네.
그 원장님한테 간장공장 공장장 시켜봤습니다.
음. 아, 원장님한테, 아, 아, 끝나기 전에.
끝나나요?
음.
저 그거 되게 잘해요.
이거 우리 아나운서 어떤 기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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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베이스예요. 간장공장, <laughs> 공장장.
<laughs> 그거 너무 쉬워요.
요거 돼요? 너무 쉬워요. 자, 가운데로 한번 오셔서.
예, 다른, 다른 걸로 뭐 주세요.
네.
이게 사람마다 약한 게 따로 있어요.
음.
어떤 발음 못하냐. 아, 긴 걸 고르셨구나.
야, 오, 긴 걸로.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 문지기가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살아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와! 이분은 찐입니다.
아이, 뭐 요 정도.
<laughs> 오!
이 이거 가지고는 안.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와!
와우!
<laughs> 뭐야, 나! <laughs>
근데 제가 그 노래 듣잖아요.
네.
들으면 발음 진짜 좋으세요. 몇 개 더, 예, 하나 더 해도 괜찮아요.
한번 하나 더 해. 하나 더 해.
좋아요. 예.
하나 더 해.
누가 더 빨리 하느냐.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앞집 팥죽은 붉은 팥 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해콩 단콩 콩죽. 우리 집 깨죽은 검은 깨 깨죽인데 사람들은 해콩 단콩 콩죽 깨죽 죽 먹기를 싫어하더라.
잠깐만. 잠깐만. 두 번 정도 틀린 거 아니야?
왜요? 아니야. 어디가 틀렸어요?
선생님. 잠깐만. 카메라 돌려. 팔 초? 팔 초 육칠? 앞집 팥죽은 붉은 팥 풋팥죽이고 뒤집 콩죽은 해콩탕 콩콩.
<laughs> 우리 집 깨주고 검은깨 깨주고 있는 사람들 해콩달콩 콩콩 깨깨.
말 틀려서 시간이 의미가 없어.
아, 그러니까. 아, 역시 나비 스피치 원장님은 다르네.
오! 네네네. 이걸로 평가받을 줄은 몰랐는데.
<laughs> 저희 이런 아나운서를 꿈꾸는 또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음, 음, 음.
한마디 해주세요. 한 말씀.
그 아나운서 준비라고 하는 것은 정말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왜냐면 아나운서 준비하는 친구들은 다른 것 무엇보다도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어서 이 도전을 하는 건데, 의지를 정말 끝까지 잃지 말고 끝까지 인내심 가지고 도전하시면 결국 어디에서 뭐라도 방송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해서 아나운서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나비 스피치 화이팅!
네, 화이팅!
지금까지 나비 스피치였습니다. 다음 곳으로 let's go! <laughs> 자, 이젠 어딜 가나요, 저희가?
점심을 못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배고파요.
네, 그래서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겁니다.
진짜 드디어?
네.
어디, 어디야? 여기 나비 들어가는 뭐 맛있는 데가 있어?
이쪽에서 되게 유명하고 되게 맛있다는 데가 하나 있어가지고 마침.
어. 그래? 나비 식탁이요?
네.
어, 여기 원래 유명한 데 아니야? 내가 들어본 것 같아. 어, 여기도 엔에이브이아이네?
네.
어, 사장님 빨리 뵙고 싶어요. 들어가면 돼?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또 나비 식탁이라 그래가지고 놀러 와봤어요. 먹으려고. 어떤 거 먹어야 돼요?
오늘의 밥상은 선택권이 없어요. 그냥.
아, 딱 그 데일리마다 나오는 게 있어요?
네네, 매일 달라지는.
어, 네네네. 그럼 오늘의 밥상으로 한번. 요게 오늘의 메뉴.
오늘은 제육볶음이에요.
제육볶음? 어, 너무 좋아요. 엄마가 차려준 밥상. 맛있다. 이런 반찬 너무 그리웠어. 왜냐면 저도 아기를 키우고 엄마니까 평소에 엄마 집밥이 되게 먹고 싶거든요.
네.
내가 남을 차려주기만 했지 엄마 밥상을 항상 그리워해. 이 근처에 나비라는 이름이 들어가는 이런 곳을 제가 찾아다니고 있어요.
네.
나비 식탁이 나오길래 너무 궁금하기도 했고 워낙 되게 유명한 집이더라고요.
네, 오래됐어요.
그러니까요. 어, 몇 년도에?
십삼 년 전 팔월 이십일 오늘 제가 다 오픈을 했어요.
네. 우와. 그래서 이런 소품들도 다 직접 구해 오시고.
네. 네, 제가 이제 무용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해외 공연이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해외 공연 다닐 때 하나하나 이렇게 모았던 걸 전부 다 가게를 오픈하면서 싹 다, 다 그냥 깔았어요.
음. 아. 우와. 그러면은 궁금한 게 처음에 왜 나비 식탁으로 이름을 짓게 됐는지.
아, 이름이요? 네, 궁금하시죠?
네. 네네.
나비, 날아다니는 나비를 생각하고 이름을 지었어요.
네.
엄마가 차려준 밥상이니까 식탁을 넣어보자 해서 이름을 지었는데 이렇게 뭔가 그림을 그리고 싶었어요.
음.
고양이 그림들이 식감을 살린다고 하더라고요.
아.
고양이한테도 나비야 잘하잖아요.
맞아요. 나비야 하잖아. 음.
그러니까 저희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고양이의 나비도 될 수 있고 날아다니는 나비도 될 수 있잖아요.
아. 연예인분들이 꽤 오셨을 것 같은데, 유명한 분들.
그쵸, 많이 오셨죠.
음.
이효리 씨.
효리 언니 왔었어? 효리 언니 어디 앉았어?
네.
나 거기 앉아야 돼.
아, 여기 매일 오셨어요.
매일 오셨어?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아, 도울 배우 김동욱 신과 함께
기운 받아가야지. 효리 언니, 저도 왔어요.
근데 저는 이런 식당의 사장님이 이렇게 아름다운 분을 처음 봤어요. 나나! 나나! 나나, 나나 닮아서 보시는 분들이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 나비가 지금 이 강남을 돌아다니면서 자꾸 나비 이름 들어갔는데 어딜 광고비 받고 다니는 거 아닌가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 전혀 아니고 저희 제작진이 급하게 검색을 해서 나비 식탁 우리 사장님께 저희 좀 촬영 좀 해도 될까요? 협조를 구하고 지금 급하게 온 거고 전혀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광고를 사랑해요. 광고는 언제나 기다려. 아직 광고가 없어요. 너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아, 오늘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또 제가 이 주변에 또 녹음실도 많고 해서 저도 자주 오거든요. 이쪽 동네에. 올 때마다 자주 놀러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배부르게 먹고 왔습니다.
나, 나비 효과 에스테틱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나비 효과. 잘 찾아왔네. <laughs> 어. 그럼 이거를 좀 받으면 나비 효과처럼 뭔가 확 효과가 나오나? 한 열 살 정도 어려질 수 있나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원장님이세요?
네.
어, 원장님 왜 이렇게 예뻐요?
아, 아, 감사합니다.
관리를 또 스스로 열심히 하셨냐, 셀프 관리를? 제가 가수 나비인데 근처에 나비라는 이 상호명을 가진 업체들을 좀 검색해가지고 여기저기 날아다니면서 <laughs> 찾아다니고 있는데 마침 나비 효과 에스테틱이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그럼 어떤 이런 전체적인 관리를 하는 곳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일반 에스테틱이랑 차별화돼 있는 게 이제 저희는 림프만 좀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림프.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오픈하기 전에 암 전문병원에서 근무를 오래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암 환자들은 아무래도 수술 과정에서 림프를 제거를 하기 때문에 림프 관리가 좀 필수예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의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 손으로 조금 많이 개선되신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그래서 상호명이 나비효과로 해서 작은 손길의 기적이라고.
음, 오. 음. 정말 예전부터 여러 가지 뭐 마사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근데 지금 못 간 지 꽤, 꽤 오래됐어요. 저도 예, 일도 일이고 아이 키우면서 워킹맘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붓고 좀 전체적으로 점검도 하고 뭐가 좀 필요한지 선생님한테 상담을 받으면서 네, 상담실로 가봅시다.
아, 네네. 아, 네. 상담실로.
이게, 이게 차트예요? 이거 쓰면 돼요?
네, 네, 네.
압은 저는 센 게 좋더라고요. 좀 강하게 들어오는 거를 잘 받고 지병 없어요. 개선시키고 싶은 피부 문제점 약간 예민해. 어쨌든 이제 저도 어떤 노화나 이 탄력에 이제 관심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네.
요거 별표. 요 정도 적으면 될까요?
네, 네.
응.
어,
저희가 나비 스피치라는 말하는 학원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제 얼굴을 이렇게 정면으로 탁 카메라를 찍어줬는데 얼굴이 비대칭인 게 저 확실히 보이더라고요.
오, 우와. 비대칭. 음.
그래서 그것도 한번 네.
음, 어, 여기서도 살짝 보이기는 해요.
그래요?
음, 이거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는 이제 림프 전문 샵이잖아요.
음. 음.
음, 근육을 터치하는 샵이 아니라 림프를 터치하는 샵이에요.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피부 껍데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이 피부 껍데기 바로 아래에 지방이 살짝 붙어 있고 이 지방 아래에 근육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근육 마사지 같은 경우는 꾹 눌러서 이 근육까지 터치를 해줘야 이제 근육이 닿는 건데 림프는 여기 진피층에서부터 이 지방층 요 사이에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근육보다 피부에 훨씬 가깝게 위치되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일반 근육 마사지보다는 압이 훨씬 약해요. 그래서 만약에 세게 눌렀을 경우에 림프가 역류돼서 더 붓는다거나 아니면 아무 반응이 없어요.
아, 어.
붓기가 전혀 빠지지 않아요.
음,
처음 받으시는 분들은 꼭 이거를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게 오해를 하실까 봐, 네.
음, 음. 아, 아,
음, 왜 이렇게 살살하지? 이렇게 오해하실까 봐 이렇게 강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laughs> 꼭 그렇게 설명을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왜 이렇게 약한지 느낄 수 있다. 어, 맞아, 맞아.
또 고민이
이게 뭐 다 이 정도는 붙는 건지.
아니요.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이, 여기가 림프잖아요.
네, 림프절.
이, 여기를 관리를 안 하면 팔뚝이 두꺼워진다.
맞아요. 이게 쓰레기통이에요. 각자 담당하는 쓰레기통이 있거든요.
음, 음.
이 구역의 쓰레기통은 얘, 얘인 거예요. 근데 얘가 제대로 일을 안 하면 당연히 팔이.
어. 그럼 어쩐지 자꾸 두꺼워지더라고. <laughs> 쓰레기통 비워야겠네. 오늘 비우게 좀 도와주세요. 막힌 나의 림프들을. 아니, 뭘 받아야 돼요? 그럼 저는 지금.
아, 진짜 이 정도만 들어도 무조건 전신을 받아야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
음. 전신을? 음. 이거 다 오픈돼요? 나 이거 다 어떻게 까요? 오늘? 내 전신 감당 가능하겠어요? 저는 자신 있어요.
일단 방송 연령대부터 바꾸시고 <laughs> 일단 들어가 보실까요? 음.
네네, 오케이. 아, 진짜 이 관리받으러 오면 너무 좋아요.
네. 음.
이 분위기가.
여기가 엄청 심하시네요.
음. 네.
승모도 너무 심하고 지금 겨드랑이가 막혀있는 게 딱 만져져요.
음. 진짜요?
음.
많이 막혔나?
네.
<laughs> 많이 뚫어주세요. 머리가 많이 막혔나요?
어, 네.
여기저기 보장이 안 난 데가 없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괜찮아. 나 지금 이제 화장 다 싹 지웠어. 푹 잤어요. 마지막에는 선생님이랑 토크를 하다가 깊은 잠에 내가 <laughs> 빠져가지고. 와, 어, 너무 개운해요. 왜 이렇게 가벼워진 것 같지? 나 오늘 되게 잠도 못 자고 피곤했잖아.
텐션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그쵸? 나 지금부터 시작이야. 여러분, 집에 못 가요. 오늘 다시 시작하자. 여기 우리 어... 너무 개운해요. 그리고 이 막힌 이 림프를 풀어주니까 이게 좀 이렇게 풀리면서 정맥이 팍팍 뛰더라고. 지금 살아 숨쉬어. 거의 뭐 생선이에요 지금. <laughs> 진짜. 아까랑 텐션 너무 다르지? 되게 밝아졌죠, 안색이. 선생님 정말 신의 손이야.
붓기도 많이 빠지셨네요.
붓기도 많이 빠지고. 우리 같은 직업은 좀 중요한 촬영 전날 싹 바꾸고 가면은 확실히 탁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나 선생님 명함을 한 장. <laughs> 우리 선생님, 우리 수빈쌤 대표 원장님, 저희 이거 계속 누누이 좀 말씀을 드리지만 피피엘 광고 전혀 아니고요. 저희가 정말 검색을 해서 연락을 드린 거예요. 뭐 사전에 섭외된 것도 전혀 아니고 재방문 의사 백 퍼센트 있어요. 음. 또 와서 다음에 진짜 한번 전신도 풀고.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지금 너무 오늘 하루가 참 감사해요. 나는 모르고 살았어. 내 주변에 이렇게 나비들이 많다는 거를 너무 반가웠고 또 가는 곳곳마다 너무 또 따뜻하게 반겨주시고 진짜 맞이를 해주셔서 내 날개가 더 커진 것 같아. 어쨌든 우리 또 제작진분들 덕분에 나비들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 여러분들 모두 훨훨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비 화이팅!
나비야 나비야 어디로 가니? 꽃잎 위에 앉아 꿈을 꾸니? 하늘 위로 날며 노래하니? 바람 따라 춤추는 너의 날개.